안녕하세요. 세희쌤입니다. 저는 지금 집중적으로 광문고 한 학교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 수업을 오랫동안 듣고 있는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담아보았습니다. 학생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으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광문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이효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문고 2학년 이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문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2학년 윤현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광문고에 다니고 있는 2학년 학생입니다.
일단 처음 듣게 된 계기는 친한 친구가 다닌다 그래가지고 나도 한번 가볼까 그런 느낌으로 등록을 하게 됐고, 듣다 보니까 성적도 잘 나오고 쌤도 되게 좋으시고 자료도 많고 이런저런 장점이 많아가지고 계속 듣고 있습니다.
저는 친구 소개로 이 학원에 들어왔는데요. 지금까지 듣는 이유는 수업 방식도 저랑 잘 맞고 수업 자료가 전에 다니던 학원에 비해 매우 좋고 무엇보다도 선생님께서 열정적이셔서 아직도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부터 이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그때 처음에 이 학원으로 옮기게 됐을 때 선생님이 열정적이시고 관리가 좋다는 엄마의 추천을 듣고 이 학원을 오게 되었고, 지금도 그 점을 느끼고 있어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전까지는 영어학원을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어서 어떤 영어학원이 좋은지 잘 모르고 있다가 정말 우연히 찾아보게 되었는데, 그래서 정말 우연히 오게 된 학원이고요. 근데 생각보다 점수가 되게 잘 나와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쌤이 되게 좋으신데 애들도 되게 꼼꼼하게 케어해주시고 그리고 자료도 되게 많아요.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저는 선생님이 시험 1, 2주 전에 배부해 주시는 이제 포켓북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포켓북 안에는 시험 진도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진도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자료가 이게 지문 하나하나 다 이제 문법 포인트라던가 주요 문장이라던가 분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도 공부하기 되게 편했습니다.
우선은 자료가 좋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저희 본 수업에 나가는 수업 자료랑 숙제 자료가 확실하게 복습을 잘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자료의 양이 너무 많다 하시는 경우에는 상담을 통해서 자료를 조정해 주시기 때문에 내신 대비를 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최적화된 자료 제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체계적인 관리인데요. 선생님 혼자서 한 학년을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조교님들과 선생님이 팀을 이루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체계적인 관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의 열정이랑 아이들에 대한 애정인데요. 선생님이 되게 밤늦게까지 업무를 하실 정도로 열정이 넘치시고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심을 느껴서 좋은 선생님, 그리고 그 이전에 좋은 어른이구나를 느껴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자료가 정말 많아서 대비하기 좋다. 그리고 열심히 하면은 확실히 당연한 말이겠지만 성적이 꽤 나와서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포켓북이랑 손필기 자료도 되게 좋고요. 숙제도 되게 열심히 해야 성적이 <laughs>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광문고 영어 시험이 일단 막 되게 어렵진 않고 그냥 적당히 쉽게 무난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난이도 조절이 가끔 잘못되면 100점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제 영어 성적은 제가 2등급이 지금까지 한 번이 나왔는지 두 번이 나왔는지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거 빼고는 1등급이었고 수업 자료 중 가장 도움이 되었던 거는 워크북만 풀면은 어느 정도는 내용이 다 머릿속에 들어와가지고 좋았고 시험 보기 전쯤에 주는 미니북도 되게 좋았어요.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표지 옆에 있는 미니 북 한번 보여줄까? <laughs> 오케이, 그게 제일 좋았다. 좋아요.
네, 저는 이번 2학년 1학기 총합 1등급을 받았고요. 광문고 영어 시험은 평상시에는 평이한 난이도로 출제하는데 가끔 한두 번 정도 어렵게 내는 편 같습니다. 서술형에서 어법 문제와 단어 배열에서 문장 만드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서 본문 위주로 공부를 했고요. 외부 지문도 여러 개 나오는데 그중에서 한두 문제가 좀 어려운 편이라 평상시에 모의고사 공부를 해야지 1등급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1학년 1학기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1등급을 유지하고 있고요. 영어 시험은 전반적으로 쉬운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끔 이제 킬러 문제로 나오는 게 어려운 어휘를 포함한 문제거나 아니면 이제 외부 지문을 킬러 문제로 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문제들도 적게는 3문제에서 많게는 5문제 선에서 나오는 것 같고요. 나머지 문제들을 집중력 있게 잘 맞출 수 있다면 여러분 충분히 상위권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희쌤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니까 직접 공부했던 커리큘럼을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이게 분석본이에요. 이게 수업 자료고 여기에 선생님들이 추가 필기를 적어주신 게 있으면 수업을 듣고 추가 필기를 적은 다음에 그 내용을 복습을 합니다. 그 내용을 복습을 한 다음에 저희는 워크북으로 숙제를 하게 되는데요. 이 워크북이야말로 양이 굉장히 또 많고 내신 대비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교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워크북을 통해서 저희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지문을 전부 다 학습을 하고 나면 이제 시험 보기 전까지 해서 일주일에서 2주 정도가 남는데요. 그때 이제 까먹은 내용을 어떻게 복습을 하냐? 미니북이라는 이 책이 있어요. 이 워크북에 나와 있는 거를 작은 사이즈로 압축시킨 것인데요. 공부를 하면서 까먹었던 부분을 미니북을 보면서 다시 새기면서 추가 필기 내용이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이제 분석본을 보고 다시 적어보면서 새기는 과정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니북으로 복습을 하고 내용 숙지가 완전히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같이 나오는 세서특필이라는 교재가 있어요. 이건 이제 빈칸이란 영작 위주로 나온 교재인데 이 교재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내신 시험 전에 최종 점검을 하고 가시고 그다음에 직보까지 완성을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등급 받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외부 지문이 적어서 암기를 열심히 하면은 정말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단어 문제가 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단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일단 영어를 정말 잘해요. 그래서 1, 2등급 컷이 매우 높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빡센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내신 등급은 1학년 1학기, 2학기, 그리고 2학년 1학기 모두 종합으로는 다 1입니다.
일단 야자반 분위기는 아무래도 2학년이 되다 보니까 다들 친해져가지고 좀 애들끼리 대화를 많이 하긴 하는데 막 되게 방해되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학습 도움은 학원에서 시키는 거 잘 해가고 성실하게 멘탈 관리 잘하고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야자반 아이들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서 평소에 뭐 장난기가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공부할 때만큼은 되게 서로 장난도 많이 치지 않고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내신 대비라든지 생기부라든지 아니면 좀 프로그램, 선생님과의 관계 이런 측면에서도 여러분들이 내신으로 대학을 가고 싶다 하시면은 무조건 야자반에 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 공부 꿀팁은 시험지 분석을 하는 것인데요. 내신 시험이야말로 그 선생님들의 경향마다 시험이 나오는 방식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학교 기출 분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기출 분석도 그냥 아무 시험지나 가져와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분들 학교에 이제 홈페이지에 시험 2주 전에 작년 기출이 올라오잖아요. 그 작년 기출을 보면서 아, 작년에는 뭐 외부 지문이 국어를 예를 들면은 이거는 교과서 범위인데 외부 지문이 한 22학년도 전국연합학력평가에서 나왔어. 그러면 올해 시험 대비를 하기 위해서 내가 22학년도 혹은 23학년도 학력평가를 공부하면서 외부 지문을 예측해 볼 수가 있잖아요. 작년 이제 시험 출제 경향이랑 올해 시험 출제 경향이 선생님들이 바뀌었을 때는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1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보고 나서 이 시험지 분석을 해서 뭐 이번에는 외부 지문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왔네? 그리고 교과서는 어떤 포인트에 주목을 해서 냈네? 이런 거를 주목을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1년간 공부해야 할 방향을 잡아나가면 좋아요. 그래서 내신은 물론 학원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시험지 분석을 하면서 보완할 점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야자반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하는 편입니다. 집에서 공부할 때는 집중이 잘 안 되는데 야자반에서 공부하면 확실히 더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laughs> 꿀팁 같은 건 저도 딱히 없긴 한데 성실히 하는 게 답이라고 말해두고 싶습니다.
세희쌤 말 잘 듣고 성실하게 숙제도 잘해가고 <laughs> 그럼 좋겠습니다.
예비 광무니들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저는 광문고 오신 거 축하드리고, 광문고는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공부 스트레스도 막 엄청 받지 않아도 되는, 공부 조금만 노력하시면 상위권 받아갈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세희쌤만큼 열정 있고 체계적인 영어 선생님 저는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세희쌤과 함께 뭐 영어 등급도 잘 받아가시고 재밌는 학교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내신 성적, 영어 시험 성적 정말 좋은 점수 나오기를 바랍니다. <laughs>